아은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나왔죠. 라이딩하러 나왔는데 어, 요즘 제주가 한창 수국철이에요. 정말 수국이 너무 아름답게 피는 시기인데 어, 우리 저희 꼬꼬마 집 근처에도 그 제주 수국 명소가 있습니다.
나도 나도 가져.
그러니까 바로 안성리 수국길인데 오늘 이제 안성리 수국길을 한번 가볼 거고요. 그리고 어, 오늘 정말 제주스러운 어, 시골길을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그 딱
짜자자잔.
아빠 이제부터 나와 그게?
아직 멀었어.
아휴.
<laughs>
왜 계속 오르막 내리막 하지?
오르막 내리막 있다고 했잖아.
이 길이야?
어, 여기 조금만 더 가면 아은아, 그 수국 많은 길이 나와.
뭐라고?
조금만 더 가면 수국 많은 길이 나와.
수국꽃 나 모르는데.
너 우리 집에 있잖아, 수국꽃.
아, 그 지금 핀 거.
어.
색깔에 있는 거.
어.
아, 그거 나 안다.
빨리 와, 아연아.
난 모두 다 꽃 이름을 몰라서 그래. 난 꽃 이름을 몰라. 와. 아, 여기 다 수국꽃이야?
여기야.
알록달록하다.
오, 이 수국 봐, 아연아.
어, 예쁘다.
진짜 많지?
어, 색깔이 너무 있네.
<laughs>
나 이, 이거 왠지 꽃이 아니야. 꽃잔디 같아.
꽃 잔디?
아니, 꽃잔디.
꽃 젤리?
어. 이렇게 생긴 젤리 있어.
진짜?
어. 어디서 뭐야?
우야, 이거 봐, 아연아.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닌지 내게 문자를 보내.
그, 딱, 야.
어때? 너무 이쁘지?
응.
응?
근데 엄마가 박수 꼭 부딪혀서 꽃 한 개 떼줬어.
아, 진짜? <laughs> 엄마, 엄마 왜 그랬어?
저기 떼져 있는 거잖아. 저거 떼진 거야.
<laughs>
엄마가 엄마한테 부딪혔어.
엄마가 잘못했네. 습해진다. 날씨도 너무 안 좋고.
아빠, 내가 아빠 앞에 가면 안 돼.
대.
누나, 빨리 좀 해.
밟아, 이제. 빨리빨리 달리자. 우와!
아빠, 이쪽에 붙지 마.
누나, 나 이쪽으로 간다. 누나 시들시들 거려서.
시들시들 거리는 건 뭐야?
흔들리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시들시들 거리는 건 뭐야, 하나?
흔들리는 거 아니야?
흔들리는 거야? 시들시들 거리는 게?
시들시들인 거 꽃이 어, 흔들린다 아니야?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램이야.
여기서는 빨리 달리면 진짜 재밌어. 이제 덜컹하는 거 없어.
없어?
응, 응.
없어요? 없으면 바나나 우유 사줘 그냥.
좋아.
근데 없으면 바나나 우유 안 사주고 그 다음 말 잘 들어도 바나나 우유 사줘.
<laughs> 그냥 사줄게.
어?
야, 그 정도 말했는데 그냥 사줄게, 아빠가.
아.
<laughs>
나, 아, 근데 팔 끌 걸 그랬어.
이야, 여기 봐, 얘들아. 얘들아, 여기 봐.
팔 긁는다고.
어.
팔 엄청 간지러워.
이거 봐. 여기 돌담 진짜 높지?
나 간지러워, 여기 팔이.
응?
Two sniffs off the glass of that cocaine. She's out of this world, Buzz Aldrin way.
미래 로드 여신.
I know she ain't trying to cause problems. When she wears the skinnies, all the drama's gonna follow. She talks all night to a cigarette, trying to make ways to escape from the projects. Always made waves, didn't need a beach to get wet. Never flip-flops when you bring up the subject.
가자, 달려.
Waist deep in the water so cold, got a heart of glass and a mind that's stoned, yeah. She's back to her selfish ways where the boys get played. She's been in the games, yeah.
아니, 지쳤어?
지쳤어. 엄청.
힘내, 힘내.
연애자는
심하렵다.
<laughs> 너 목에 들어간 거 아니야?
어?
목에 발사한 거 같은데?
아니야.
바다.
뭐야, 이만큼 다 흘리고 먹었어.
세상은 놀이터 신나게 뛰어놀자. 흐르는 시냇물 따라 물고기와 헤엄치고.